함께 일했을 때 업무 생산성이 극대화된다면 그게 바로 진정한 협업이 아닐까요? 오늘은 팀즈를 활용하여 팀을 꾸리고 팀원에게 알맞은 권한을 주고 나아가서는 외부 관계자를 초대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팀즈에는 조직의 내부 사용자인 팀 소유자와 팀원이 있고 외부 관계자를 지칭하는 외부 사용자가 있습니다. 팀 소유자는 팀 리더의 역할을 수행하면서 팀 생성 및 만들어진 팀을 편집하고 삭제할 수 있는 권한이 있습니다. 주제에 따른 채널 생성과 채널 편집 및 삭제 권한도 주어집니다. 우리 조직의 팀원인 구성원을 추가하거나 조직 외부의 사용자도 초대할 수 있는 권한이 팀 소유자에게 주어지게 되는데요. 구성원 역할을 하는 팀원은 팀 소유자가 부여한 권한에 따라 팀 편집 및 삭제, 채널 생성 및 삭제가 가능합니다. 게스트 역할을 하는 외부 사용자 역시 마찬가지인데요. 팀 소유자가 부여한 권한에 따라 채널을 생성할 수 있고 삭제할 수 있는 권한이 주어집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팀을 관리하는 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관리하고자 하는 팀의 점 세 개 버튼을 눌러 팀 소유자의 권한을 확인합니다. 팀 관리, 채널 추가, 멤버 추가, 팀 나가기, 팀 편집, 팀 삭제 권한이 팀 소유자에게 주어집니다. 팀 관리를 누르면 해당 팀의 소유자와 팀에 소속된 구성원 및 게스트가 나타납니다. 각 사용자의 역할을 확인하고 클릭함으로써 팀원에게 리더 혹은 구성원의 역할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멤버 추가하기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리 조직의 구성원을 추가해 팀을 꾸려볼까요? 멤버 추가 버튼을 눌러 이미 팀에 소속된 멤버 외에도 추가로 팀원을 구성할 수 있습니다. 추가할 구성원의 이메일 주소를 입력합니다. 구성원의 정보가 나타나면 클릭하고 추가 버튼을 눌러 구성원 추가를 완료합니다. 구성원 추가 시 구성원의 권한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추가된 구성원에게는 다음의 화면처럼 구성원으로 추가되었다는 알림이 이메일로 가게 됩니다. 퇴사자나 담당자 교체로 해당 팀에서 구성원을 제외하고 싶을 땐 제거하고자 하는 사용자 옆에 나타난 X 표시를 클릭합니다. 구성원 추가와 삭제, 팀즈를 활용하면 클릭 몇 번으로 유동적인 팀 관리가 가능하겠죠. 다음은 구성원의 권한 설정하기입니다. 구성원이 지닌 권한을 자세히 보고 싶으시다고요? 팀 관리 설정에 들어가 보세요. 구성원 권한에서는 팀원이 채널, 앱, 탭, 커넥터를 직접 추가 혹은 삭제할지 클릭함으로써 권한을 할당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구성원이 채널을 삭제하는 것을 허용하는 항목에 체크를 해제하면 해당 팀의 팀원은 채널을 삭제하는 권한이 사라지게 됩니다. 구성원 권한 설정하기는 권한 항목의 클릭 선택과 선택 해제로 쉽게 조정이 가능한 것이죠. 이번엔 게스트를 추가해 볼까요? 왼편 하단에 조직의 다른 사람 초대 메뉴를 클릭하여 외부 사용자를 초대합니다. 게스트의 연락처나 이메일 주소로 초대장을 전송하여 팀에 초대할 수 있습니다. 저는 게스트의 전자메일 주소로 초대장을 전송해 볼게요. 게스트의 이메일 주소와 이름을 입력하고 초대장 전송 버튼을 누르면 게스트에게는 위의 화면 같은 초대장이 전송됩니다. 초대장을 받은 게스트는 하단의 버튼을 눌러 참가를 하기만 하면 됩니다. 게스트에게 채널 생성과 삭제에 대한 권한을 설정하려면 마찬가지로 팀 관리 설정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팀 편집과 삭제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팀명 변경은 팀 편집에서 하실 수 있습니다. 바꾸고자 하는 팀 이름을 입력하고 완료 버튼을 누릅니다.
팀 이름이 고우아이티에서 영문 고우아이티로 변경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팀 소유자는 팀 편집뿐 아니라 팀을 삭제할 수도 있습니다. 단 팀의 모든 채널 채팅 파일이 영구 삭제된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오늘은 팀즈를 활용하여 내가 속한 조직뿐 아니라 외부 관계자와 협업할 수 있도록 게스트를 초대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Office 삼백육십오의 팀즈로 효과적인 협업을 실현해보세요.